대종경 제9 천도품 25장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날 아침 영광에서 부안 변산 쪽을 바라다 보매 허공 중천에 맑은 기운이 어리어 있는지라. 그 후 그곳으로 가보았더니 월명암의 수도 대중이 모여들어 선을 시작하였더라. 과연 정신을 모아 마음을 맑히고 보면 더럽고 탁한 기운은 점점 가라앉고 신령하고 맑은 기운은 구천에 솟아올라서 시방삼계가 그 두렷한 기운 안에 들고 육도사생이 그 맑은 법력에 쌓여 제도와 천도를 아울러 받게 되나니라.